안녕하세요. 외도 문제, 부부 문제, 가족 문제, 성 문제, 관계 중독 문제, 그리고 이혼 요구 또는 이혼하고 싶은 가족과 부부들의 마음을 치료하고 고통이 있기 이전보다 행복하게 살아가실 수 있도록 치유하는 치료 전문가 박수경 박사입니다. 첫 번째, 건강, 내 자신의 건강을 좀 챙겨야 되겠죠. 남편의 외도를 알게 되면은 정신적 충격이 굉장히 커요. 우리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주일 사이에 막 살이 쭉쭉 빠지는 정신적 고통에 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잘 먹고 또 내 건강을 우선으로 챙기고 일단 내 자신이 병이 나지 않아야 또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이 부부 문제인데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왜 얘기를 해야 되냐, 우리 둘이 해결하면 되는 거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이거는 두 분이 해결하기가 힘든 심리적인 왜곡 현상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라고 꼭 권해드리고요. 세 번째는 우리가 이제 남편이 외도를 했고 아내가 알게 되었고 상처를 받고 분노와 갈등이 오가면서 외도가 중단된 남편이 돌아오게 되면 우리가 이 공간이라던가 어떤 성적인 부분, 이상성욕 때문에 공간이 합쳐지고 부부 관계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다 보면 이게 이제 외도 문제가 해결이 된 거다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마음과 마음이 결합이 되고 이 마음과 마음이 잘 화합이 될 수 있도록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제 해결이 안 되면 서로 서먹서먹하고 서로 불편하고 서로 이제 눈치를 보다가 다시 또 이제 이 마음이 외로워지거나 마음이 멀어지거나 그 답답함을 호소하면서 집을 나가게 되는 원인도 있고, 외도를 한 배우자의 반응에 또 상처를 더 받게 되기도 하고 불안함이 의심으로 가게 되고 막 많은 그 원인들이 마음과 심리에서 일어나기 때문에 마음과 심리도 함께 행복하게 잘 결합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리고 주의사항도 있는데요. 주의사항은 외도를 했고 상간자를 사랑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분노와 상처를 동시에 받게 되면서 굉장한 우울과 무기력, 그리고 이성을 잃게 되는 그런 말과 행동, 추궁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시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시면서 이런 것들을 최소화하셔야만 합니다. 이런 심리 상태로 부부가 관계를 회복하거나 부부관계를 이어가기에는 너무 힘든 점들이 많고 결과적으로는 심리 문제가 유발이 돼서 이혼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 마음이 고통스럽고 힘드시겠지만 이런 것들을 주의하시면서 부부가 함께 치료에 오시면 이 마음적인 부분들을 해결하고 마음의 결합이 잘 이끌어지면은 더 행복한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고 행복한 부부관계로 회복할 수 있고, 이런 일을 계기로 해서 부부의 마음을 더 단단하게 다져갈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노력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이라고 권해드립니다. 가족의 문제, 부부 문제, 성 문제, 외도 문제, 배우자가 이혼을 하자고 하는 이혼 요구, 또는 내 마음이 배우자와 이혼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또는 관계 중독으로 배우자 몰래 반복적인 외도를 한 경험이 있거나 외도가 진행되는데 지금 가족으로 돌아가고 싶은 나 혼자만의 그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저희 센터로 연락 주시고 온라인 상담 또는 방문 상담을 통해서 이렇게 힘든 마음이 있기 이전보다 훨씬 행복한 나의 마음, 나의 삶, 나의 인생을 만들어 가실 수 있고 만들어 가실 기회를 가져보시라고 권해드립니다.